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에바다모터스 옥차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급하게 저희가 영상 준비했습니다. 뭐 자막 없고요. 내용만 빨리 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결론만 말씀드리면 팰리세이드 모델이고요. 이 휴가비 프로모션 100만원이 지금 있어서 어차피 동일한 팰리세이드 구매하시는 거면 이 100만원 혜택 받아가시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 이 차장님 잠시 모시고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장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 차장입니다.
네네. 오늘 준비된 차량은 어떤 차량이고 그리고 어떤 특징이 좀 프로모션이 왜 지급하는 건지 그것만 간단하게 좀 빨리 설명 주십시오.
아, 네. 현대 팰리세이드 2.2 디젤 차량이고요.
네네. 2.2 디젤.
7인승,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 그리고 보시면 문라이트 블루펄하고, 네네, 화이트 크림, 이렇게 이제 나눠지는데, 지금 화이트 문라이트 블루펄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또 한 대가 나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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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라이트 블루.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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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없다 봐야 되고.
그래서 예, 지금 한 4대 정도 가능한 수량이라 저희가 급하게 좀 준비를 했고요.
네. 네. 네네. 네.
요게 이제 프로모션이 휴가비를 100만 원을 지원을 해줍니다.
아, 일단 뭐 이게 뭐 오래된 차량 아니죠?
아닙니다.
아, 21년식.
21년식이고요. 예, 확인을 했고요. 예, 예.
네네네. 뭐 등록일자가 있다는 거는 뭐냐면 차가 나갔다 들어왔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 차량이 이제 이 렌탈사 측에서 선구매를 해서, 그죠?
맞습니다. 5월에 등록이 된 겁니다.
예, 예, 등록만 시켜놓고 일단 바로 나갈 수 있는 준비가 돼 있다.
네네.
이거죠.
맞습니다.
네. 일단 요거 지금 사륜은 있나요? 재고가?
사륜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사륜도 아마 인기가 많아서 금방 빠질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알겠습니다. 일단 바로 대략 어느 정도 금액이냐 견적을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 요거 확인시켜 드리고 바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영어 견적 보시면, 네, 지금 2.2 이륜 7인승 프레스티지 기준입니다. 네, 색상 화이트 펄 맞죠?
맞습니다. 네네.
네, 차량가 4,680만원짜리 차량이고, 아, 죄송합니다.
8만원.
4,608만원짜리고요. 자, 48개월, 60개월로 받습니다. 자, 오늘은 자, 초기비용 없이, 자, 초기비용 없이 보시면 됩니다. 주행거리 2만 기준입니다. 일단. 네. 그리고 월납입금은 보니까 좌측 48개월 69만 5,180원, 60개월이 66만 3,700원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맞죠?
네네.
네네네.
일단은 금액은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리트가 굉장히 있고요.
네네네.
거기다가 프로모션까지.
네네.
네네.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청하시는 여러분, 지금 이거 영상 오늘 날짜 기준으로 7월 14일 기준으로 올리는 영상인데, 뭐 일주일 뒤에 문의하셔서 차 있냐 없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 좀 곤란하고, 일단 영상을 보셨는데 내가 팰리세이드를 좀 빨리 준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좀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바로 진행해서 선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영상 다시 뵙겠습니다.